자, 수1에서 첫 단원 지수와 로그 단원에서 문제를 잘 선별해서 같이 풀어보도록 합시다. 자, 1번 모든 실수 x에 대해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4a가 정의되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는 이렇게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정의되도록 하는 조건이 뭐였는지 먼저 검토해 볼까요? 자, x가 로그 a를 밑으로 하는 b라는 요 로그 함수에 있어서 로그의 정의가 되는 것 조건은 a는 즉 밑은 1이 아니어야 되고 밑과 진수가 모두 0보다 크다라는 이러한 조건이 있어야 로그가 정의가 되는 것이죠. 자, 로그 정의에 관련된 문제는 문제의 수준 상하는 있어도 반드시 한 문제는 나오는 그러한 종류의 문제가 되겠어요. 자, 여기에 맞춰서 세팅해 볼까요? 자, 밑이 a가 1이 아니고 양수여야 된다 그랬으니까 여기도 역시 a는 1이 아니고 a는 양수여야 된다라는 조건과 자, 진수가 자, 이것이죠. X제곱 마이너스 2ax 플러스 4a는 0보다 크다라는 조건. 자, 그럼 이 2차 함수에서 항상 0보다 크려면은 항상 2차 함수는 포물선이 되는 것이니까 자, 항상 0보다 크려면 x축 위에 있어야 하고 x축 위에 있으라는 얘기는 실근을 갖지 않는다. 즉 판별식이 0보다 작다라는 것이죠. 자, 여기 세팅해 봅시다. 자, 판별식 여기가 짝수니까 우리가 고등학교 2학년쯤 됐으니까 바로 짝수 공식으로 풀어볼게요. b- 제곱 마이너스 ac 하니까 b- 마이너스 b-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이렇게 해서 요것이 0보다 작다. 그래서 요 2차 부등식을 풀면 되겠죠. 인수분해하면 a, a 마이너스 4 이렇게 되니까 a는 0과 4 사이가 되겠다. 이렇게 돼서 자, 그러면 자, 요 첫 번째 조건과 두 번째 조건을 모두 동시에 만족해야 되는 것이니까 a는 1이 아니고 0보다 크다 이렇게 돼서 여기에 살짝 a는 1이 아니다 이렇게 해주면 되겠죠.
자, 이 상태에서 정수 A의 개수는 그랬으니까 0과 4 사이에 있는 수 중에서 1을 제외한 정수는 2하고 3이다. 그래서 정수의 A의 개수는 바로 2개다. 이렇게 해결하면 되겠어요. 비교적 여러분 이 문제 푸는데 어려움이 없었죠. 자, 그러면 한 번 더. 자, 2번 문제. 로그에 관련된 로그 성질을 이용해서 요 문제를 간단히 해결하는 방법을 짧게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할게요. 자, 100의 로그 4분의 10의 로그 8의 값은 얼마냐 이랬을 때 우리가 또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은 로그의 성질이죠. 그러면 자, 예를 들어서 A를 밑으로 하는 로그 C를 A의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B라는 것은 B 로그 C를 밑으로 하는 A, 요거랑 같은 것이죠. 요 C는 공통으로 요 자리에 그대로 있고 요거와 요거가 바뀐 것, 요것이 같다라는 성질을 여러분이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이것을 이용해서 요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서 여기에는 지금 밑이 적혀 있지 않죠? 밑이 적혀 있지 않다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로그 8 이런 것은 로그 10을 밑으로 하는 8이다 라는 거하고 같은 것이죠. 이것을 10을 밑으로 하는 로그를 흔히 사용하는 로그라 해서 상형 로그라고 하는 것이죠. 여기 10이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어요. 자, 그럼 여기서 보시는 바와 같이 A와 B를 바꿔치기 하면 되겠다. 즉 4의 로그 100, 그 다음에 8의 로그 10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그렇게 됐을 때 이 로그가 좀 작은 숫자에 대한 좀 크게 적었네. 자, 그러면 여기서 로그 100과 로그 10은 얼마예요? 로그 10은 1이 되겠고 로그 100은 2가 되겠지. 자, 그래서 4의 제곱분의 8의 1제곱 이렇게 해서 구할 수 있겠네요. 4, 4, 16분의 8 약분하면 2분의 1 이렇게 해서 풀면 간단히 요 성질을 이용해서 요거의 값을 구하는 방법을 살짝 양념으로 같이 한번 풀어봤어요. 자, 다음에 또 만나요.